아, 이러면서 한 명의 선수까지 뒤에서
아, 한 명의 선수까지
경차 아니라고 너무.
내 차에 있으면 나 여기 있지도 않아.
어디서 많이 본 분인 것 같은데 제가 아는 그분이 맞나요?
페스파 차주입니다. 페스파 차주입니다.
오늘 어쩐 일로?
오늘은 엉덩이 때리러 왔습니다.
아, 상국이 형 긴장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상국이 형 긴장 많이 해야죠.
<laughs>
이제는 내일 많이 싸울 거야.
오늘도 참 머네요.
뭘 뭐래요, 8등인데. 40대 중에 8등 했으면 잘한 거지.
최선이었나요?
예.
최종 몇 위까지 올라가실 생각인가요?
9등이요.
다섯 개의 모든 불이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꺼졌어요.
살펴보죠. 김동규 선수가 2위 자리로 올라왔고 현재복이 3위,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김효경, 김태일, 관이파, 양상국 선수가 한 계단씩 올라오는데
여기에서 양상국 선수가 fastest lap을 찍어냅니다.
네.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지금 자, 양상국 들어가 보나요? 그렇지만 예전의 양상국이 아닙니다. 굉장히 신중하고 굉장히 정확한 주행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55번 김태일 선수도 공포스러울 거예요.
오, 이거 뭔가요?
오! 유준선 선수 내렸어요.
아, 두 선수 모두 내렸어요.
아, 이러면서 한 명의 선수까지 뒤에서.
아, 한 명의 선수까지. 지금 이게 이렇게까지 큰 사고로 발생될 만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16랩 중에 3분의 1을 조금 넘게 소화한 상황이었었는데 사실 지금까지는 별다른 사고 없이 잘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상황이 펼쳐지면서 적기 발생, 그리고 이제 경기가 또 중단이 됩니다.
네. 자, 이제 선수들은 천천히 차량을 정렬, 도열시키고 있는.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게 바로 누유가 된 부분을 지금 보수를 하고 있는 부분인가요?
네, 저게 이제 그 미끄러지는 오일을 조금 흡수하고 청소하는 부품 중에 하나예요. 일반 모래가 아닙니다. 자, 이제
자, 이제 세이프티카가 빠졌습니다. 본격적인 레이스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겠는데요.
풀 어택이 시작이 됐고요.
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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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지금 정상호, 김동규, 현재복, 김유겸 선수 순이고요. 그 뒤로 양상국 합류되어 있습니다. 위험한 구간이죠.
자, 일단 밟지 않고 지나갑니다.
자, 선수들이 레코드 라인 밟지 않고 지나가고는 있지만 탈출하면서 밟게 돼요.
근데 요 부분은 이제 또, 네, 그러네요. 요 선수들도 지금 6, 7, 8위 싸움이 굉장히 또 치열합니다.
자, 양상국 선수 뒤로 김태희 선수. 김태희 선수가 여자이세요. 그렇지만 남자 선수들도 공포스러워한다고 합니다. 김태희 인사이드 들어가나요?
그렇죠.
김태희가 양상국 선수의 인사이드를 찍고 들어가면서 양상국 선수가 자리가 빼앗겼는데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또 양상국 선수가 내가 양보할 수 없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또 아주 뒤쪽에서 김태희 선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양상국.
나쁘지 않았어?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뭐 좀 사고가 난 거죠. 예. 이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헤드램프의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다. 언제 살면서 이를 보겠어요. 헤드램프 안에가 이렇게 이제 이 LED 이 안에 이렇게 다 이렇게 다 헤드램프가 이렇게 되어 있다.
씨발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언제 헤드램프 안에를 까보겠어요. 예. 우리 세웅이 형 덕분에 차가 찌그러지면 이렇게 손으로 판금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형차 아니라고 너무.
내 차에 있으면 나 여기 있지도 않아.
오늘 6라운드 결과가 어떻게 되셨죠?
네. 6라운드에 맞게 레이스 마무리는 6위를 했습니다.
예선 몇이셨죠?
8위에서 6위로 마무리를 했는데 뭐 아직까지 잠정이기 때문에 공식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뭔가 이슈가 좀 있었나요, 오늘?
아니, 모르죠. 뭐 아직까지 뭐 저번에 경기에도 사실 저도 큰 이슈가 아니었다 생각했는데 저도 떨어졌으니까 항상 공식 결과는 나와봐야 합니다. 예.
아까 좀 사고가 뒤쪽에서 좀 크게 많이 났었어요.
네.
그때 좀 어떠셨는지.
아, 근데 사실 저희 앞에 간 차들은 전혀 몰랐는데 갑자기 SC가 뜨길래 보니까 이제 어떤 차가 이제 오일을 뿌려서 그래서 그 오일을 이제 밟으면 사실 이게 상상 이상으로 우리는 되게 고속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이 시점에서 해야지 그 딱 max 지점인데 그 오일이 미끌리는 바람에 여러 차들이 그냥 사고가 나 있더라고요. 예.
마지막 라운드 각오 한 말씀.
일단 뭐 올해 참 뭐 많이 다사다난했습니다. 이제 우승도 해보고 그리고 큰 사고 안 나서 거의 뭐 폐차급으로 지켜보고 여러 가지 많이 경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레이싱이라는 게 내 맘대로 되지 않고 그래서 참 재미있기도 하고 뭐 힘들기도 했던 라운드였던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내일 마무리까지 좀 잘 지어서 뭐 내년을 또 기약하는 마지막 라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내일 마지막 라운드 화이팅!
네, 화이팅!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 경쟁에서도 멋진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